영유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시월 십일일 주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날 우리 또 예배드릴 수 있는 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예배드리는 우리 귀한 우리 어린이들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과 뜻과 또 힘을 다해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즐거운 찬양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 뚜뚜뚜 할게요. 뚜뚜뚜뚜뚜뚜 어디에 있을까? 뚜뚜뚜뚜뚜뚜 어떤 친구일까? 친구를 도와주는 따뜻한 마음 아이, 친구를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 아이. 뚜뚜뚜뚜뚜뚜 어디에 있을까? 그건 바로 뚜뚜뚜 섬김대장답게요. 섬김대장답게요. 토끼 한 마리 하겠습니다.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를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이번에는 사자 할게요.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를 갑니다. 어흥 외나무 다리 건너, 어흥 언덕을 넘어서, 어흥 시냇물 지나서, 어흥 즐거운 우리 교회, 어흥. 우리 내날 대답해요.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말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아이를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아이를. 우리는 무엇을 믿나요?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구원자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보호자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우리 가정에서도 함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봉헌 찬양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봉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일 동안 우리 정릉교회 영유아부 가정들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다. 감사할 일들, 구할 일들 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에 맞게 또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하나님 응답하시고 채워주실 것을 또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영유아부 아이들 또 키가 자라고 또 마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크게 자랄 수 있도록 날마다 은혜 내려주세요. 모든 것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좋아 좋아 하나님 말씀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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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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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우리 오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말씀은 함께 모여 나누었어요입니다. 목사님이 성경 말씀을 읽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귀 쫑긋하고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의 무리가 다 한 마음과 한 정신으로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서로 나누어 썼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짠! 이곳이 어딜까? 이곳이 어딜까요? 여기는 사랑이 넘치는 처음 교회예요. 하하하 호호호. 교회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요. 친구들아, 우리 처음 교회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자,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헉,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서로 웃으면서 인사했어요. 손을 흔들면서 막 인사했어. 우리 친구들도 한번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인사해볼까? 가족들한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하하하 호호호. 사랑이 넘쳐요. 이것 좀 드세요. 자, 제가 아주 맛있는 먹을 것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이 맛있는 음식을 같이 나누어 먹읍시다. 처음교회 사람들은요, 이렇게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즐거웠겠죠? 하하, 호호, 사랑이 넘쳐요. 어, 이 옷 좀 입어보실래요? 이 옷을 제가 만들었답니다. 오, 와, 너무 멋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이렇게 사이좋게 옷도 이렇게 옷도 나눠 입었대요. 하하, 호호, 어, 사랑이 넘쳐요.
우리 아이가요, 많이 많이 아파요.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그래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기도했어요. 하하, 호호, 사랑이 넘쳐요. 도와주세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요, 헌금을 드렸어요. 하하, 호호, 사랑이 넘쳐요. 어, 할머니 혼자 계시네? 흑흑흑, 외롭답니다. 어, 혼자 살고 있는 할머니가 계시네요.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우리 함께 같이 이야기를 같이 나누어요. 이렇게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할머니의 친구가 되어주었어요. 하하, 호호, 사랑이 넘쳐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이렇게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했어요. 우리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하며 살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지요? 어, 대답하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멋있어요. 우리 음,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면 좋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정릉교회의 영유아부, 우리 엄마 아빠 부모님들, 우리 처음 교회가 세워졌을 때 교회 공동체는요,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았어요. 우리가 코로나로 함께 모여 나누는 모습은 이전보다 약해졌지만 우리의 마음은 함께 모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하고 기대, 기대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부의 가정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아, 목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까요? 손 기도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하며 살았어요. 우리도 함께 기도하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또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영유아부 가정과 우리 어린 영혼들과 또한 귀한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할게요. 자, 우리 오늘도 깜짝 인사가 있어요. 오늘은 어떤 반 선생님이 나오실까? 우리 친구들아, 선생님께 샬롬 이렇게 인사하면서 선생님 한번 만나볼게요. 샬롬. 누, 누가 나오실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정릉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너무 오랫동안 못 만나니까 너무 궁금하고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 보고 싶었나요? 저는 곰돌이반을 맡고 있는 박연희 선생님이에요. 우리 곰돌이반의 김주희, 안현우, 그리고 또 고하영 모두 잘 지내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을 얼른 빨리 만나고 싶어요. 그동안에 쑥쑥 많이 자라서 더 예뻐지고 멋있어지고 또 의젓해졌을 것 같아요. 우리 다시 만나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까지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내도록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요. 샬롬!
우리 곰돌이반 박연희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선생님, 곰돌이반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우리 샬롬 인사하죠. 자, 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모두 어디에 있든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재난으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이 재난의 때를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각자 있는 처소에서 삼 분씩 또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과 활동은 처음 교회 카드 만들기입니다. 짠!
볼까요? 자, 이렇게 집을 만들고 이렇게 펼쳐서 어, 우리 처음교회 사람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오늘 목사님이 나눈 말씀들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엄마가 아빠가 같이 성경 이야기도 해주시고요. 스티커도 붙여주시고 이렇게 예쁘게 적고요. 이렇게 글씨도 한번 네, 어머님들이 한번 읽어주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활동하면 좋겠고요. 자, 시월 가정예배지와 이렇게 월보와 가정활동지가요, 이렇게 가정으로 발송이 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시월 가정예배지는요, 지난주에 그 설교를 했던 베드로와 요한 이야기 이렇게 그림 카드를 하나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이야기, 성경 이야기 들었던 거 우리 가족들이 엄마, 아빠, 형아들, 누나들 있으면 같이 이렇게 성경 이야기를 집에서 연극으로 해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렸어요. 그래서 어, 한번 해보시고 그 가족이 연극하는 가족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밴드에 올려주시면, 네, 이거는 특별히 참가, 네, 참가 상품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보시고 또 열심히 가정에서도 성경 이야기를 같이 자녀들과 함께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정릉교회 교육위원회 영상 콘텐츠 찐꾸식당은 시즌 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우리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 네, 저희 정릉교회 추수감사주일 예배입니다. 저희가 다음 주부터 자, 정릉교회가 현장 예배와 현장 예배가 이제 재개가 되는데요. 우리 또 내일부터는 일주일간 추수감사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또 이른 시간이라서 참여하기 힘드신 분들은 또, 어, 하루 중에 또 시간이 또 시간이 되실 때 또 유튜브나 정릉교회 홈페이지를 통하여서 또 이렇게 새벽 기도 말씀 들으실 수 있고요. 같이 기도하는 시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네, 현장 예배랑 온라인이랑 같이 병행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네, 또 이렇게 공지를 드릴 테니까요. 또 들으시고 또 추수감사주일 예배 또 기억하시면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유튜, 정릉교회 유튜브에 음, 저희가 온라인 감사의 나무 영상이 다음 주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제 한 번 더 광고를 드릴 건데요. 음, 그 작년에는 저희가 감사의 나무 같이 모여서 이렇게 감사 편지도 쓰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 올해는 또 함께 모여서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그래도 감사했던 일들을 같이 고백하고 같이 찬양하는 시간, 그런 영상을 찍었어요. 저희 영유아부부터 청소년 이 부까지. 네, 저희 영유아부는 네, 우리 아이들이 기도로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이 이제 공개가 되는데요. 그 영상 공개되면 그 아래에 댓글로, 네, 댓글로 좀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 또 하나님이 어떤 것들로 우리 가정에게 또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댓글창이 열리면 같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가 온라인으로도 감사의, 감사가 풍성히 나눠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샬롬 인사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한 주 동안 잘 지내고요. 자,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샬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